봐봐. PK라는 거는 요렇게 생겼대. Fx는 K는 0부터 시그마 10까지 요렇게 생긴 거를 이제 한번 정리해 보는 게 fx인데 f'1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그럼 우리가 pk에 있는 얘네를 여기다가 한번 넣어봐야겠다. 그치? 해서 fx는 시그마 k는 0부터 10까지. 자, pk 대신 선생님이 10ck 하고 6분의 5에 10-k 하고 이거 넣어주는 거야. 6분의 1의 k제곱 하고 봐보자. 요 뒤에 x의 2 k승이니까 x의 2제곱 하고 가로로 k승 한번 해볼게. 왜냐면 얘랑 얘랑 둘 다 k승 요렇게 한번 보이기 위해서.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거가 시그마 k는 0부터 10 이렇게 있고 10ck 하고 6분의 5에 10-k 얘랑 얘랑 합쳐서 6분의 x제곱 k제곱 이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겠다. 그치? 자, 그러고 나면 얘랑 얘를 마치 a랑 b처럼 6분의 5 더하기 6분의 1의 x제곱 그거에 10제곱 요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. 그치? 시그마까지 붙어있고 여기 0부터 써져 있고 10까지 있으니까 10이 1로 간 거야. 할 수가 있겠지. 얘네를 잘 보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되어 있는 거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써주고 나면 이거가 그러니까 fx구나. 그럼 우리 이거 f' 해줘야겠다. 그치? 해서 f'을 해줄 거야. f'x는 자, 10 내려오고 그 다음에 6분의 5 더하기 6분의 1 x제곱 속미분한 거 한번 써줄 거야. 속미분한 거는 곱하기 내려오면 6분의 1을 2 곱해주니까 3분의 1 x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래서 거기다가 1 넣어준 거야. f'1 넣어주면 10 곱하기 자, 여기다가 1 넣었어. 얘랑 얘랑 더해서 1이네. 곱하기 여기 1 넣어줬으니까 3분의 1 이렇게 해서 답이 3분의 10 이렇게 나오겠다. 이해가 되지?